이제 남은 시간은 일 분 남았군. 이제 구선케어 원하고 이제 잡을 럽자한테 잡으면 우리 악당들은 이길지도 모른다. 제 나머지 럽자식으로 지어 잡아냈으니 이제 기대도 좋을 거야. 물론 내일에도 반드시 꼭 지켜봐야 하네. 내일에도 있으니까. 쿠스타 케어 원 나만 믿는다. 쿠스타 케어. 어, 어. 넌 이미 잡아냈으니까 넌 악단으로 가도록 해. 그래, 알았다. 나만, 나만 믿는다. 쿠스타 케어 원. 나만 믿어. 가봐. 어. 아, 여기도 없어. 아마 여기도 없어 모르니까 지금 여기 진입코도 여기 없어. 아, 정말 찾기가 어려지는구네. 어딘 건지. 가자, 먹으랬어. 여기 없는 것 같아. 어. 찾았다. 쿠사드 케어 원. 드디어 왔군. 럽자. 너도 바지고 잡을 테니 기대해두라.
너야말로 반드시 너를, 너의 이르피를, 너의 악대 리페를 뺏어 간다.
헤, 그렇게라.
지금이다.
아니,
샤!
아니,
잡았다. 어, 어디? 드디어 그석해 원 녀석도 이름표 드디어 잡았어.
으, 이럴 수가. 이, 으아, 으악! 감히 나를 얘 이름표를 뺐으면 어떡하냐? 어, 럽자! 럽자!
아, 지진아, 너 왜 여기 있어? 빨리 가. 너 일단.
아니야, 나도 이미 이름표를 잡고 말았어. 내 커가 없었는데 어떻게 다니려고 그래?
지진아, 일단 너 여기 있어. 저한테 녀석 직접 죽고 원 녀석도 자꾸 말 거야.
럽자, 나만 믿는다.
왜 저러셔?
걸려들었어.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아!
드디어 잡았다. 이제 럽장 이름을 뺐으면 우리 악당들은 이길지도 모른다.
안 돼! 이러지 마!
헤, 넌 이미 끝났어. 럽장, 넌 이미 늦었다. 잘 가라. 드디어 잡아냈으니 기대해도 좋을 거야. 잡았다. 럽장, 그리고 럽장 이름표는 내가 가진다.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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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럽장,
이 목소리는 사자임금님?
너는 반드시 꼭 이겨야 돼. 럽장, 너는 훌륭한 왕이고 너는 용한 왕이 될 수 있어. 그러니 럽장, 넌 최고적인 왕이고 넌 훌륭한 왕이다.
그래, 사장이 말씀하셨어. 나 포기 안 하고 반드시 그 이기고 말 거야. 쇼! 으악! 지금이다! 잡았다. 아니, 드디어 잡았어. 너 구석에 원은 내 이름표는 내가 가진다. 으! 쇼! 어! 드디어 잡았어. 극성세 케어원 이름표 드디어 뺏었고 잡았다. 극사의 케어원.
이럴 수가. 너 럽장 이놈이 내 이름표를 뺏기다니. 아.
좋아, 드디어 극성 케어원 이름표 뺏기 완료됐다.